명함에다가 올리자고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여러분 명함 한번 내봐. 여러분 다 명함 있으니까 한번 내보세요. 안 믿고 있으면 내봐. 자, 명함 있으면 한번 내보시라니까. 이름을 그 내면 옆 사람 같이 보세요. 자, 합시다. 얼굴값을 합시다. 더 크게 얼굴값을 합시다. 요즘은 명함에다 다 얼굴 내요. 자, 이름을 내. 명함 있으면서 이름 안 낸 사람은 없잖아. 다 같이 이름값을 합시다. 더 크게 이름값을 합시다. 그 다음에 뭐 값을 해요? 나이값을 합시다. 애기들 명함도 갖고 다니는 거 봤어? 응? 그래서 나이가 들고, 나이가 들었으면 값을, 나이값을 해야지. 나이값을 합시다. 그 다음에 여러분, 무엇인가 쓸 것이 있으니까 명함 만들지 아무것도 없는 그 부엌에서 밥이나 하고 있는 분이 명함 만들라고 하는 사람이 있겠어? 이번에 우리 명함 다 만들어줬네. 전도팀들 다 만들어줬어. 어, 어느 교회 집사, 권사 이렇게 해가지고. 여러분, 직책값을 해야 돼. 자기 직분값을 해야 된다니까. 그래서 여러분 이걸 가지고 생명을 구원하게 될 때 얼마나 기적적인 역사가 있습니까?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삼 분도 걸리고 오 분도 걸리고 십 분도 걸리고 자기가 그 조정하는 거 얼마나 가능해요. 이번에 며칠, 얼마, 얼마 전에 치과 의사가 우리 권사님 남편이 치과 의사예요. 근데 딸도 의사, 치과 의사, 그 다음에 뭐 사위도 뭐 의사, 뭐 그러니까 수준이.